오늘도 한 끼만. 오늘도 한 끼만.
아, 오늘 어, 사월 십일일 세 시 이 분, 새벽 세 시 이 분이요. 어, 복장 보면 알죠? 자다 일어났습니다. 저녁 먹방을 안 했기 때문에 배고파갖고 일어나가지고 짜파게티 두 개, 그리고 올바른 핫도그 다들 한 번씩 뭐 먹어보신 분들 먹어봤을 거예요. 괜찮아요. 음, 풀무원 어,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간만에 먹네요. 짜파게티가. 근데 면이 바뀌었더라고. 원래 하얀, 하얀 색깔 도는 면에다가 음, 면도 얇아졌고 일반 라면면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옷 좀 여물어요. 싫어요. 핫도그에 꽂혀서 맨날 먹었다고요? 아, 김치가 냉장고에 있다. 실수했다. 뭐 김치 없이 먹지 뭐. 꼴랑 두 개인데. 아이, 원래 단무지랑 먹어야 되는데. 올리브유 하나만 넣는 거예요. 누구 돼지로 하나 몸에 안 좋은 거 안 먹어요. 두 개 하나만 넣으면 됐죠. 넣은 듯 안 넣은 듯. 음, 맛있어 보이죠? 음, 음! 맛은 뭐 별로 바뀐 게 없는데? 근데 면은 확실히 바뀐 듯. 면발이 좀 두껍고 하얀 색깔이었는데 일반 그냥 라면면으로 바뀌었어요. 맛있다. 근데 좀 불었네? 음. 누가 만들었는지 불었네? 고춧가루 뿌려. 싫어요. 몸에 안 좋은 거 안 먹는데 어디서 구라를. 안 먹어요. 아, 먹고 있구나. 김치 가져오셈. 아, 김치를 덜어야 돼요. 귀찮아가지고 덜어놓은 게 없어요. 그냥 먹을게요. 먹는데 타이밍 끊기면 좀 그래. 찹쌀 핫도그 맛있는데 카카오 추로의 팜. 카카오 추로는 뭐지? 저 편의점 핫도그 케첩 머스타드 추가요. 그것도 머스타드는 냉장고에 있고요. 케첩은 옆에 있는 거 보이죠? 핫도그보다 라면을 먼저 빨리 먹을게요. 다 좋은데 옷 좀 신상이에요. 요새 봄 패션입니다. 나 수준 차이 나서 못 먹겠네요.
핫도그 케찹에 설탕이에요. 전 다 뿌립니다. 시장 핫도그 그 바로 튀겨주는 거 그거 하면 전 다 뿌려요. 설탕, 케찹, 머스타드 뭐 다 합니다. 방송 보다가 지금 이어폰 꽂고 짜파게티 사러 가는 중. 맛있게 드세요. 근데 맛있다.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진짜 한 오 개월 만에 먹어요. 요새 하도 프리미엄 짜장면 그런 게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. 그리고 바보 누나 잘 먹을게요. 음, 뭐 몸에 좋은 거라고 짜장 뭐냐 라면을 종류별로 다 보냈어요. 팔도 비빔면 뭐 그 다섯 개 여섯 개짜리 하나, 짜파게티 그거랑 어, 진짬뽕이랑 또 뭐지? 하나 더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아, 너구리까지. 음. 잘 먹을게요. 라면은 웬만하면 돈 주고 잘 안 사 먹어가지고. 짜파게티 물김치랑 먹으면 짱인데, 음, 죄송합니다. 제 물김치는 진짜 없어요. 얼굴 안 보여요. 라면 먹으면 원래 평소에 부어 있어가지고 뭐 별반 차이 안 나요. 음. 핫도그 먹어볼까? 케찹. 음. 음. 핫도그도 역시나 맛있네요. 원래 이런 인스턴트들은 맛 있을 수밖에 없게 이제 제작이 돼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풀무원에 대한 과거의 기억이 왜요? 인스턴트는 왜 맛있을까요? 몸에 안 좋아서? 원래 몸에 안 좋은 게 맛있어. 몸에 좋은데 맛있는 거 드물어. 어. 짜파게티 먹을까 말까 고민된다. 드세요. 먹으면 행복해집니다.
드시면 저렇게 살찜. 먹는 난 내가 뭐가 되냐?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나는 뭐 이게 직업이기 때문에. 음. 아, 그리고 난 오늘 저녁 안 먹었어요, 님들아. 저기요, 님들아. 나 오늘 저녁 안 먹었어요. 나 오늘 잤어요. 방송 못하고. 야채곰짱님 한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천팔백오 번째. 나 오늘 저녁 안 먹고 저녁 먹방 안 하고 잤어요. 배고파서 일어났단 말이에요. 이 시간에 뭐 배달되는 것도 없고 해갖고 라면 먹는 건데. 예, 저녁은 안 먹어갖고 야식은 먹네요. 음, 이거 저녁인 걸로 해요. 음. 솔직히 지금, 어, 실시간으로 생방송 본 사람 아니면 이게 저녁인지 야식인지 점심인지 아무도 몰라. 유튜브에 올라가면요. 우리끼리만 비밀. 점심인 걸로 합시다. 음. 원래 태어날 때부터 살쪘나요? 설마 태어나니까 이래, 이 모습이겠습니까? 엄마가 딱 나왔는데 이렇게 생겼어? 뭐 우리 엄마는 공룡이야? 자, 처음 오신 분들 오른쪽 하나 다운마크 왼쪽 하나 자 추천하지 한 번씩 꼭 짜입니다. 구구구. 유튜브 구독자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. 아! 이거 설거지 어떡해? 아, 다 눌러 붙었어. 누가 이렇게 쓰라 그랬어? 음, 내가 해야 되는데 설거지. 몸 많이 무겁지 않나요? 머리가 많이 무겁죠? 몸 말고. 하체는 날씬해요. 물 받아놓고 주무시면 내일 설거지하면 돼요. 음, 그런 좋은 방법이. 음, 뜨거운 물 받아놓으면 더 좋겠네요. 참고할게요. 음, 아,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짜왕이니 뭐 진짜장이니 이런 것보다 맛있네요. 음. 우리 어릴 때 다 이거 먹고 컸잖아요. 이제 와갖고 뭐 프리미엄 뭐 짜장이라 해갖고 짜장라면이라 해갖고 나오는데, 음, 어릴 때 생각나네. 어릴 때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.
원조가 최고입니다. 솔직히 원조가 최고야. 아무리 시대가 발전해갖고 뭐 새로운 거 나와도 원조가 최고야. 애국장 공주님 어서오세요. 원조 애니벌 휴대폰. 아, 그거 쓰신다고요? 음, 애국가시네. 삼성전자가 좋아하겠다. 그 정도면 삼성전자가 무슨 음, 핸드폰 하나 공짜로 갖다 주겠네. 저 오른쪽에 카톡 아이디 뭐예요? 잘생기면 사진 보내라고요. 나중에 얼평할 때. 짜파게티 다 먹으면 다, <coughs> 다시 잡니까? 소화를 시켜야죠. 뭐 먹으면서 소화시킵니까 지금? 응? 소화를 시켜야죠. 무슨 장이 일자가 그냥 먹는 순간 쭉쭉쭉 밑으로 날려 내려가게. 뜨거운 거 잘 못 먹어서 그래요. 어떤 사진을 보내도 다 혹평 아님? 누나 사진 보내, 누나 사진. 이쁜 누나 사진 안 보내. 김태희 사진 보다가 친누나라 그러면 돼. 나도 아프리카 방송이나 할까. 제가 돼지, 돼지 같은 애가 앞에서 웃으면서 먹고 있으니까 되게 쉬워 보이죠. 어. 해보세요. 뭐든 다 자기가 겪어봐야 합니다. 음, 맛있다. 아, 나만 먹을 거다! 음, 음, 케첩 많이 뿌려먹는 게 좋아. 생방입니다. 음, 나도 보내줘요. 저희도 택배비가 많이 들어서 오면 사드릴게요. <coughs> 제주도 와서 핫도그 먹고 가세요.
제주도 핫도그는 혼자 다 드신 것 같은데요? 제주도에 핫도그 공장이 없어요. 가운데 살짝 눌러붙었어요. 원래 이런 게 맛있긴 한데 몸에는 안 좋아가지고. 아, 원래 몸에 안 좋은 거 잘 안 먹는데. 아, 원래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. 밤에 살찌는데. 음. 원래 이런 거 잘 안 먹어요, 밤에. 살쪄가지고. 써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음, 맛있다. 아! 아, 몸에 라면 들어갔어. 아, 이거 불결해. 아, 막, 막, 가슴에 타고 막 배 밑으로 내려가, 막, 아. 아, 생상했다, 개 더러워.